엔알 라디오 말씀의 밤이에요. 큰 비의 소리가 들려와. 오늘 하루 하나님과 함께 힘차게 걷는 하루 되었나요? 우리는 때로는 잔디나 들풀처럼 너무나 쉽게 흔들리는 존재여서 하나님이 너무너무 필요한 사람들이에요. 오늘 말씀은 무어라 말하고 있을까요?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. 시편 십육 편 팔 절에서 구 절 말씀. 자, 다 함께 시작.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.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. 아멘. 너무나 놀라운 말씀이에요. 흔들리고 무너지는 마음을 경험해 본 적 있나요? 하나님을 의지하세요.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마음에 기쁨과 즐거움이 찾아올 거예요. 왜일까요? 하나님께서 우리의 옆에 계신다는 것을 느낀다면 이 세상은 줄 수 없는 놀라운 기쁨과 힘이 생기거든요. 오늘도 우리 하나님과 함께 좋은 밤 되어요. 잘 자요.